안녕하세요. 안양시 복지콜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년마음 건강지원사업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청년마음 건강지원사업은 개인 또는 사회 전체의 복지 증진을 위해 제공되는 사회 서비스 중 하나로 청년의 심리 문제를 예방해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촉진하고 심리정서 및 건강성 회복을 지원하여 삶의 질을 향상해주는 청년 심리상담 사업입니다. 청년마음 건강지원사업 대상자는 나이는 만 십구 세 이상 서른네 세 이하, 안양에 거주하는 분이라면 소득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가 다수일 경우에는 우선순위로 선정이 되며 우선순위는 일 순위 자립준비 청년, 이 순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연계 의뢰한 청년, 삼 순위 일반 청년입니다. 신청은 본인, 친족 법정대리인, 담당 공무원이 신청할 수 있으며 연초 모집 시기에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는 삼 개월간 십 회를 제공하며 상담사의 재판정 소견 및 이용자의 이용 의사에 따라 삼 개월씩 연장해 최대 십이 개월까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장은 신청 사유와 이용자 수에 따른 예산을 고려해 결정됩니다. 기본으로 제공받는 서비스 이외에도 추가로 제공 횟수나 서비스 시간을 늘리고 싶은 경우 이용자 본인이 비용을 추가로 부담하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는 A, B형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A형은 일반적 심리 문제를 겪고 있으나 정신건강 관련 진료 등에 대한 부담감 없이 전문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경우, B형은 자립준비 청년, 정신건강복지센터 방문자 등 서비스 욕구가 높거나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상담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 선택하면 됩니다. A형은 육천 원, B형은 칠천 원을 본인이 부담해야 하며 자립준비 청년은 서비스 유형에 관계없이 본인 부담금이 면제됩니다. 다음은 서비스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사전 사후 검사가 있으며 개인 심리검사를 통하여 문제 및 욕구를 파악하고 엠엠피아이 투, 비디아이 등 전문 검사 도구를 활용하여 회당 구십 분씩 각 일 회 실시합니다. 두 번째는 상담 등 맞춤형 서비스로 심리 정서적 문제에 대한 개인 및 예방, 관계 상황적 스트레스 대처 능력 향상, 의사소통 기술 및 대인관계 향상 도모 등 대상자 욕구에 맞춘 서비스를 회당 오십 분, 총 팔 회 제공합니다.
세 번째 종결 상담은 상담 종료 시 피드백을 제공하며 고위험군의 경우 정신건강복지센터 또는 의료기관에 연계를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청년마음 건강지원 사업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안양시 복지콜센터가 복지 관련 궁금한 점을 알아봐드리고 어려운 이웃을 알려주시면 지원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복지에 대한 궁금한 점을 알아볼 수 있으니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여 다양한 복지 정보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 중 궁금한 점은 공삼일 팔공사오 칠구칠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콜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